네, 간만에 브라질채권 어, 점검을 좀 해볼게요. 어, 일단 브라질채권 투자는 첫 번째 어, 채권 가격, 그 다음에 두 번째 헤알화 환율, 이렇게 두 개가 수익을 좌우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더 큰 게 이제 헤아, 원 헤알화의 환율이에요. 어, 일단은 먼저 채권 가격을 먼저 보겠습니다. 채권 가격은요, 음, 여기 이제 그 원헤알화 그 환율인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, 그러니까 십이월부터 하락을 했죠. 그래서 여기서 어, 단기하고 장기 추세를 붕괴하는 요 가격, 이때부터 한 번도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칠백사십구 원을 기준으로 이제 바닥을 잡은 것처럼 보이고 반등하는 중이죠. 그러면은 이게 칠백사십구가 진짜 바닥인가, 이걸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. 그 근거는 예, 이제 일봉에서 보시면 여기 지금 단기가 저가를 크로스하고 있죠. 이렇게 되면 이제 바닥이 잡히고 반등은 요 구름대까지, 그러니까 팔백십삼 원대죠. 이때까지 이제 반등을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칠백사십구 원은 일단 단기 바닥이 완성이 되었다, 이렇게 봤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헤알화 환율 볼게요. 네, 이제 이게 브라질 헤알화 환율인데요. 주봉으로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은 뭐 헤알화 환율도 엄청나게 하락을 하다가, 이게 큰 그림을 보면은요, 여기에 이백팔십 원부터 이백오십, 어, 이백삼십 원, 이백삼십 원 사이에 박스권이에요. 장기적인 박스권. 요거를 감안을 하시고, 여기 저가가 이백오십삼 원, 아, 저 이백팔십에서 이백오십삼 원이 장기적인 박스고요. 여기 저가 이백오십삼 원을 딛고 이제 올라가고 있죠. 근데 이 올라가, 올라갔는데 이 중간점에 와 있어요, 지금. 그러면 얘가 다시 밑으로 내려갈 것이냐, 아니면은 이백팔십을 향해서 올라갈 것이냐 하는 걸 판단을 해야 되겠죠. 어, 그 판단은 어떻게 하냐면, 자, 박스권, 박스를 이렇게 보시면요. 트렌드 비스타의 공식이죠. 단기를 밑으로 깔고 장기를 올라가면, 그러면 이제 위로 한 추세가 올라가는 그런 거거든요. 그러면은 요, 요 보겠습니다. 여기서 네, 요때요.
지금 단기가, 단기가 이렇게 내려가, 내려가고 있고요. 장기가 이렇게, 어, 있죠. 근데 요 봉이 지금 그 이제 장기 추세 박스를 돌파를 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우회 단기가 지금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 봉으로는 아직은 확신할 수 없다. 그러면은 어떻게 이틀을 기다, 아, 이 주죠. 이 주를 기다려 본다. 그래서 요 추세를, 장기 추세를 지키느냐. 그래서 기다려 봤죠. 한 번, 두 번. 그랬더니 이제 지키고 있어서, 아, 요 봉이 드디어 요 장기 추세를 돌파한 걸로 확인이 되었다. 이렇게 판단을 했었고요. 그 다음부터, 어, 이제 브라질 채권을 갖다가 내려오면 분할로 매수를 좀 했었죠. 어, 그리고 이거 이후로 벌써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달 넘어갔죠. 예, 한 달 넘어갔는데 지금 이제 드디어 good sign이 나왔습니다. 좀 더 확대를 해보면 단기를 깔고 장기를 돌파했죠. 이거는 이제 확실하게 돌파한 거다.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현재 브라질 헤알화가 지금 이백오십팔 원까지 왔어요. 즉 이백팔십 원을 향해서 가고 있다. 이런 얘기거든요. 그러면은 채권 가격은 바닥이 잡혔죠. 칠백사십구에서. 그 다음에 환율은 이백팔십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죠. 즉 채권, 브라질 채권 투자 오케이. 이런 사인인 거잖아요. 그래서 지금 보유하고 있고, 어, 뭐 지금 사도, 어, 늦지는 않았겠죠. 이백팔십 원까지니까 일단. 어, 그리고 이백팔십에 도달하면 어떻게 될까? 큰 박스잖아요. 그죠? 주봉으로 보시면, 어, 이게 벌써 언제부터 박스였냐면 이십이 년부터 이 년간의 박스예요. 만약에 이걸 돌파한다 그러면은, 어, 이제 장기 상승 국면으로 가는 거죠. 그 브라질 채권, 어, 투자해서 이제 뭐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. 왜냐하면 일단 십칠 퍼센트, 제가 십칠 점 삼 퍼센트인가에 들어갔는데 십칠 점, 십칠 퍼센트의 연수익이 확정이 되고, 그 다음에 세금도 없고요. 그 다음에 어떻게 환율에 대한 환차익 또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는데, 뭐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낙관할 수는 없고요. 일단 이백팔십 보자, 이제 이런 입장이고요. 어, 그래서 아직도 브라질 채권 투자는 기회가 있다. 뭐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네요.